수학적 사고의 핵심 가운데 하나는 규칙성을 찾아내고 활용하는 것입니다. 이를 통해 많은 양의 정보나 혼잡해 보이는 현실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논리적 사고이지 계산력이 아닙니다.
세 개의 기둥에 6개의 원반이 그림처럼 꽂혀 있다. 이 원반들을 다른 기둥으로 옮기려 하는데 한 번에 하나의 원반만 옮길 수 있고 작은 원반 위에 큰 원반이 놓여서는 안 된다. 최소 몇 번이면 원반을 다 옮길 수 있을까?
지구 종말에 대한 하노이 탑의 예언입니다. 고대 인도 베나레스의 한 사원에는 작은 구멍이 뚫린 64개의 순금 원판과 3개의 다이아몬드 기둥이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들 원판은 어느 것도 크기가 같지 않으며 작은 원판이 큰 원판 위에 올라오도록 차례대로 한 개의 기둥에 모두 쌓여 있습니다. 이 사원에는 전설이 있습니다. 수도승에게 64개의 원판을 하나씩 옮겨서 다른 기둥의 원래 상태로 부지런히 옮겨 놓으라고 명합니다. 단 원판의 이동 시 작은 원판 위에 큰 원판은 올려놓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모든 원판이 다른 기둥으로 모두 옮겨질 때 사원과 승려 그리고 지구상의 모든 것들은 먼지가 되어 사라질 것입니다. 하노이탑의 지구 종말에 대한 예언은 원판을 한 번 이동하는데 1초만 걸린다고 가정해도 5849억 년 후에나 일어날 이야기입니다. 참고로 지구의 나이는 약 46억 년이며 우주의 나이는 120억 년입니다. 일단 위 문제의 답은 2의 6승 빼기 1은 63회입니다. 판 위에 왼쪽부터 3개의 막대 ABC가 고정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 막대 A에는 지름이 서로 다른 3개의 원판 중 가장 작은 것이 가장 위에 오고 가장 큰 것이 가장 아래에 오도록 순서대로 놓여 있습니다. 큰 순서부터 1, 2, 3이라고 합니다. 이 원판을 모두 세 번째 막대 C로 옮기려고 할 때 필요한 원판의 최소 이동 횟수는 얼마일까? 단 어떤 경우에도 크기가 작은 원판이 큰 원판보다 아래에 위치할 수는 없습니다.
하노이의 탑 문제는 원판의 개수가 n개일 때 원판의 최소 이동 횟수가 항상 2의 n승 마이너스 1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따라서 위의 문제처럼 원판이 3개인 경우 최소 이동 횟수는 2의 3승 마이너스 1은 7이 됩니다. 이 계산식은 다음과 같이 유도됩니다. 하노이 탑에서는 크기가 작은 원판이 큰 원판보다 아래에 위치할 수 없다는 규칙 때문에 n 플러스 1번째로 큰 원판을 이동하려면 먼저 n개의 작은 원판을 이동해야 합니다. 즉 원판 4개를 이동하는 최소 이동 횟수는 7 더하기 1 더하기 7은 15회입니다. 따라서 n개의 원판을 이동하는데 필요한 최소 이동 횟수를 fn이라고 하면 다음 과정을 통해 fn 플러스 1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1. n개의 작은 원판을 막대 B로 이동시킨다. 2. n 플러스 1번째 큰 원판을 막대 C로 이동시킨다. 3. 다시 n개의 작은 원판을 막대 C로 이동시킨다. 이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위 식을 좌변은 좌변끼리, 우변은 우변끼리 모두 곱하면 다음이 됩니다. 즉 이동 횟수를 구하는 식은 fn은 2의 n승 마이너스 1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가지런한 주판알이나 빈틈없이 깔려있는 벽돌, 타일과 같이 규칙성을 가진 것이 많이 있습니다. 맨 처음에 구체적인 예에 의해서 규칙을 이해할 때 일반화된 규칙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규칙성을 위해서는 2보다는 3으로 시험해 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산수의 곱셈에서 두 자리의 수끼리의 곱셈만 가지고는 일반화된 자릿수의 곱셈을 전부 이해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. 그에 반해 인도의 초등학교 교과서에서는 세 자리의 수 곱셈 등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. 도형에 관해서도 우리는 2차원의 평면 도형이 중심인 것에 비해 인도에서는 3차원의 공간 도형에 많은 페이지를 할애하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이 규칙성, 즉 일반성을 이해하는 데 2와 n 사이에 3에 주목하는 것이 사고의 요령입니다.